생은 곧 소란, 그 삶의 집착 베어드리죠.
진짜로 해보지.
걱정 마라.
잘 봐라. 많이 뜨거울 나도 하나의 힘
정의의 싸움을 나의
진실, 그대는 구할 수 있습니까?
보여주지. 싸움을 알고 싶나? 전송기 바로 지금이다.
제법이군요.
버텨보겠나?
소란스럽군요.
질 수 없어.
그대 침묵했다면 그 마음
너무 쉬운데? 불타오른다. 한 발 한 발 가볼까?
가볼까?
상대가 안 되는 싸움을 알고 싶나?
명상수 궁극의 일감을 구하니 만상 고유에 잠기시길. 과연
버텨보겠나? 그대들에게 모범을 보여야겠군.
그 마음
극한의 힘 한 발 한 발 상대가 안 되는 게 지금 진짜로 해보 너무 쉬운데?
길 열어주마. 뚫는다.
그 마음
버텨보겠나? 많이 뜨거울 거야.
어디
상대가 안 되는군.
극권의 찬바람 시간 극권에서 얼어붙으라. 나의 세계에 온 걸 환영합니다. 시간 흐름을 허락합니다.
모든 악을 날려주마!
극권의 찬바람 죽으시 어디
과연 내 불꽃 타오른다. 이제부터야. 터졌어.
소란스럽군요.
극한의 힘 보여주지. 받아봐. 진짜로 해보지.
극권의 찬바람
상대가 안 되는 거를 뚫는다. 날 지켜봐줘. 송기 바로 어떻게 보겠나? 진짜로 해보지.
잇몸으로
성심을 담아 상대를 잘못 골랐어.
심히 요란해졌군요. 다음은 고요한 극권에서.
내 이름은 트리스. 태어난 김에 너희를 정복하자.
진짜로 해보지.
엑셀님이 마음을
과연 잘 봐라. 많이 뜨거울 거야. 계속될 거다. 극한의 힘 너무 쉬운데?
서두르지 마.
없을 거야.
시간은 많아.
진짜로 해보지. 피할 수 있겠나? 그대들에게 모범을 보여야겠군. 받아봐. 상대가 안 되는군. 불타오른다. 너무 쉬운데?
어디?
내 길 열어주마.
강한 용에게 재롱을 부려봐. 피가 기억해.
상대가 안 되는군. 이게 터졌어.
뚫려볼래?
더 강하게. 상대가 안 되는군.
있을 거야.
행복하시죠?
거슬린 자 멈춰.
싸움을 알고 싶나? 극한의 힘 보여주지.
이 분노 터뜨려 보겠어.
질 수 없어. 모든 악을 날려주마.
분노의 위관 울부짖어. 받아봐.
내 불꽃 많이 뜨거울 거야.
받아봐.
상대가 안 되는군.
자네들의 알차.
더 강하게.
내 자매도 태어났다면
손기! 바로 지금이다!
지배의 시선 될 거야.
상대가 안 되는군.
깎아내려 볼까?
그럼 가볼까? 보여주지!
사전을 안 바라던
후배들을 위해 진짜로 해보지. 손기! 바로 지금이다! 너무 쉬운데? 버텨보겠나? 상대가 안 되는군. 불타오른다! 서둘른다!
내 자매도 태어났다면
버텨보겠나? 잘 봐라. 정의의 싸움을 뜨거울 거야.
단단한 알껍질도 깨지게 마련이야.
상대가 안 되는군.
사전을 안 두면 바라던 바야.
피할 수 있겠나? 더 강하게! 질 수 없어.
회복의 위관이 멋대로 갈 테니.
상대가 안 되는군. 피해! 잘 봐라. 정의의 싸움을!
또 어리광 부리러 올게. 너 마음에 들었으니까.
너와 함께하는 지금이 내 전성기다.